제가 오늘 저녁에 일정이 있는데 어딜 가냐면 촬영장을 갑니다. <laughs> 교수님 그 드라마 PD인데 지금 그림 그릴 줄 아는 사람 중에 왼손잡이 손 대역이 필요하다 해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죠. 처음에 유화를 할 줄 아는 사람이 필요한다 해가지고 난 안 되겠는데 싶었는데 그 유화 말고도 다른 기본적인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 그 주인공이 예고생인데 어쨌든 배우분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가게 됐습니다. 첫 촬영은 오늘 그라데이션 촬영이 있다고 그냥 이렇게 연습을 하긴 했거든요. 어쨌든 이게 이만큼 나올 거 아니야? 이만큼? 그리고 그 교복을 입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좀 큰일 났다 싶은데 상의만 입겠죠? 혹시 모르니까 속바지도 가져가고 추리닝도 하나 가져가요. 노트랑 연필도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다 경험을 해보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할 건데요. 제가 떨려서 잘 못할 수도 있어요. 저 그런 자리 가면 진짜 떨거든요. 잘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이 6시라서 밥을 먹고 가려고요. 아, 어떡해 해. 나 못, 어떡해 해. 나 도망갈래. 아니야, 해야지, 재영아. 하면 돼. 아, my God, my God. 도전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 이것도 다 망가졌어요. <laughs> 김치볶음밥. 촬영이 밀려서 1시간 밀렸어요. 그래서 밥 먹고 오래요. 토할 것 같아요. 떨려가지고. <laughs> 가봅시다. 대기를 한 2시간 넘게 하다가 올라가서 또 대기하다가 지후님 대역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선 대역할게요 이러고 팔토시 받고 인사하고 거기 그라데이션 돼 있는 거에 제가 진하게 색칠만 하고 <laughs> 슥슥 한 1분도 안 된 거 30초 슥슥 하고 끝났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촬영이 두 번째 있는 날입니다. 처음에 4월 초에 찍고 연락이 없어가지고 저는 잘린 줄 알았는데 안 잘렸더라고요. 오늘은 파주 세트장 촬영을 가야 돼서 교통도 좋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까꿍.
그 근처 가서 택시를 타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에도 대기가 얼마나 길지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좀 간식을 사서 가려고요. 콜이 4시 반인데 아마 제 생각에 2시간이 delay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교복이 입는지 뭘 입는지 제가 설명을 못 들어가지고 어쨌든 또 교복을 입을 수도 있으니까 저번에 산 스타킹이랑 제발 잘 끝나길 바랄게요. 근데 무슨 내용이야? <laughs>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진 작업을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화 왔는데 촬영이 땡겨졌대요. 2시로 땡겨졌대요. 그래서 빨리 밥을 먹고 2시까지 와달라고 하는데 밥 먹으면서 준비해야겠네요. 일단은 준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내려주셔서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하러 가자. 집에 가래요. 다행히 오늘은 delay도 없고 1시간 살짝 넘게 하고 끝났네요. 이제 택시를 잡아야 됩니다. 또 15분 있다 온다 해서 정류장에서 시간을 때워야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 힘들어. 택시 타는데 힘들지. 간식 먹을 시간 없었고요. 그리고 거기 세트장이라 그런지 밖에 간식이랑 이렇게 물 먹을 수 있게 해놓긴 했는데 저는 미술 처음에 세팅 도와주고 물감 색깔 만들어주고 붓 잡는 거 조금 알려주고 손 타이트는 항상 제일 마지막에 찍는 것 같더라고요. 그 모니터가 곳곳에 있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래서 모니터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그렇게 <laughs> 서 있었습니다. 서 있다가 들어갈게요 해가지고 옷 받고 갈아입고 하고 왔습니다. 교통이 뭐 그래. 교통이 너무 안 좋아서 택시를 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두 번째 촬영 왔습니다. 물감을 너무 많이 써서 그림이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직접적으로 뭐 듣진 않았지만 너무 실수해서 현타가 온다. 이제 자르시겠죠? <laughs> 자르셔도 됩니다. 이해합니다. 커피 차와서 이거 시켜주셨어요. 굉장히 친절하세요, 다들. 안녕.
운동할 때 좋아했어요.
고양이 귀여워.
Hi, my name is what?
Abracadabra. You used to call me on my cell phone.
Okay, everybody, if you can leave and yes, sir. Yes, sir. Okay, you.
ENM예요? ENM. <laughs> 끝났어요. 그냥 안 찍는다고 가라고 하시네요. 대기를 <laughs> 2시간을 했는데 <laughs> 빨리 말해주지. 제가 봤을 때도 저거 그냥 저거 쓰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싶어서 난 정말 안 찍나 했는데 정말 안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에 갑니다. 뭐 돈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주시면 주시는 거고 안 주시면은 안 주시는 거고요. 아무튼 집에 갑니다. 안녕. <laughs>